네, 오늘 사무엘하 십구 장 말씀 전하면서 큰 은혜 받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세계가 만약에 한 세계만 있다면 문제될 게 없죠. 한 세계만 있다면. 근데 또 한 세계만 있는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죠. 어, 그런 것에 대한 성경적인 예를 들자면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은 한 세상만 믿은 거죠. 한 세상. 육체가 전부라고 생각하고 이 현재, 현세의 세상이 다고 현세의 세상이 끝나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한 거죠. 그럼 현세 세상이 안 끝나야 되잖아요. 그리고 현세의 세상을 사는 육체가 죽지 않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럼 하나의 세계 맞습니다. 왜냐하면 육체가 죽지 않으니까. 그런데 육체는 죽어요. 근데 죽었는데 또 다른 것이 시작이 돼요. 그럼 그건 한 세상이라고 볼 수 없죠. 바리새인들은 사두개인들과 다르게 현세만 있는 게 아니다. 내세도 있다. 내세에 대한 걸 전하죠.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내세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 그 이스라엘인들에게 또 그 믿음으로서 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가진 율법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죄에 닫혀져 있는 것들로는 그 내세의 세상을 밝힐 수 있는 어떠한 방법이 없기 때문이요. 없기 때문입니다. 있다고는 한들 있는 것은 같은데 증명할 수가 없으니까 그들 또한 내세에 대해서 참된 믿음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도 우리, 우리가 뭐 과학의 어떤 도움을 받고 의학의 도움을 받아, 받아서 지금 이 순간 천 살, 만 살, 백, 뭐, 뭐 몇억 살 산 그런 분이 있다면 뭔 걱정을 하고 뭔 그 신앙을 갖고 참된 믿음, 믿음에 대한 내세적인 그런, 어, 구도나 혹은 그런 말씀에 대해서 집중을 하겠어요. 그렇지 않죠. 그런 분이 있다면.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설령 몇백 살을 살았다고 할지라도 현세에서는 사라지고 이 땅에서는 한 줌의 흙도 남지 않고 사라지는 그런 것들을 우리들은 보는 거죠. 그래서요, 여러분, 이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 그리고 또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는 어, 내가 바라는 것조차 현실 세계의 눈, 눈, 코, 입, 귀로 듣는 생각과 행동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바라는 것조차. 그러면 내 스스로 바라는 나의 주체도 내가 볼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전해 전달해주고 싶은 것은 정말, 정말 나 자신, 아니 나라고 생각하는 지금 내 생각과 나의 행동, 지금 우리가 이름 붙여지는 우리들의 존재, 이 존재들의 정말 근원적인 것들이 드러났냐라고 보면 감춰져 있다라는 거예요.
나라고 생각되는 나 자신도 마음이라는 곳에서 작용을 하는데 그 마음을 볼 수 있냐는 거예요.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라는 거고, 또 하나는 것은 아니 저기 뭐 바라, 바라는 것, 바람을 하는 주체가 아, 보이지 않는 것이고, 또 하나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사건, 상황들 또한 우리의 모든 행동으로 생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힘, 보이지 않는 세계의 영향을 받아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가장 싫어하고 무서워하고 겁내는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다른 게 아니고 마음의 의심이에요. 뭐라고요? 의심.
마음의 의심.
다시 말해 의심이라는 게 있으면 내면의 세계라는 걸 증명할 수가 없어요. 내면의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혜택들, 그런 것들에 대한 알므로 다가설 수가 없어요. 그게 의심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인데 이 마음이 의심, 믿지 못하는 마음, 그게 의심이에요. 의심이 있으면 내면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존재, 어, 에고라든지 그 영적인 것의 영향에 대해서 전혀 감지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심이 되게 무서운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의심은 있잖아요. 모든 사람들과의 만, 만남의 마음을 단절시켜요. 모든 사람들과 연결된 내면의 세계 하나의 세계를 의심이, 의심이라는 마음, 의심이라는 그 덮, 덮개가 씌워지면, 죄가 씌워지면 그것이 교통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심하면 하나님을, 하나님의 마음을 영접할 수 없고, 교회 안에서 성도와 목사가 의심하면 그 의심하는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어, 이해하거나 다가서고 하나가 될 수 없다. 그래서 마음의 세계에서 가장 커다란 죄악이나 가장, 가장 커다란 공격을 저한테 뭐라고 말하냐면 의심인 것 같아요. 마음의 세계에서. 생각이나 행동의 세계, 물질의 세계에서의 의심은 상관없어요. 사실은 어, 외연의 세계에서, 물질의 세계에서는 의심이 없죠. 왜냐하면 외연의 세계에서는 생각의 사고작용으로 관찰, 경험, 증명으로 이루어지니까 거기에 뭔 의심이 들어가겠어요. 의심은 마음의 세계에서 발생하는 믿지 못하는 마음이다라는 걸 알아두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요, 이 물질의 세계에 있는 우리의 육체, 다시 말해서 몸의, 어, 육의 몸이 생각하고 이제 행동하는 경험의 세계를 살아가는데, 이 세계에서 가장 위험하고 죄가 되는 건 뭐냐고 보면 따라해보세요. 오해.
오해.
오해. 잘못 해석하는 거예요. 잘못 보는 거예요. 아니, 이게 꽃인데 <laughs> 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나가 다 꽃인데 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가능합니까?
가능해요. 왜 하냐면 그게 그냥 생각과 마음으로만, 생각과 경험으로만, 행동으로만 우리가 어, 이해하고 물질의 세계를 살아가면 되는데, 우리 지난주에 제가 뭘 여러분에게 가르쳐줬냐면 사유라는 거를 가르쳐줬잖아요. 사유. 마음으로 생각하는 거를 가르쳐준 거예요. 단지 관찰만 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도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은 있잖아요. 마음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뭐를. 꽃을 꽃으로 보지 않는 것을. 그래서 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오해가 되는 거예요. 오해라는 것들은 보고 듣고 나누는 그대로를, 만약에 그대로만 일어나는 세상이라면 오해는 일어나지 않아요. 더디고 느리고 뭐 부서지고 이런 다투고 이런 일들은 벌어질지 몰라도 잘못 해석하는 오해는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물질의 세계에 가장 어, 아, 악이라고 할 수 있고 해로운 게 뭐가 되냐면 마음이 물질의 세계를 관여하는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게 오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심이라는 것은 마음에서 어떻게 발생하냐 봤더니 마음이 세속화돼서 믿음이 사라지는 세속화가 돼서 나타나는 게 의심이고요. 외연의 세계, 물질의 세계에서 오해하는 일들이 왜 발생하냐 봤더니 있는 그대로를 보고 듣고 나누는 것이 아닌 사유함으로 믿음의 대상이 잘못된 것을 가르쳐준 것을 그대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나누는 행위들, 다시 말해 마음의 사유화가 나타남으로 벌어지는 게 오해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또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하면서 여러 많은 사람들을 경험할 텐데 그 사람들이 어, 자꾸 의심이 많은 사람들을 보는 거죠. 어떤 마음을 전해도 사랑을 전해도 어떠한 어, 배려를 베풀어도 그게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 사람의 어디에? 마음에. 어, 그냥 행동으로는 말로는 고맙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에는 절대 들어가지 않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은 우리를 뭐 하는 거냐? 의심하는 거예요. 그럼 저 사람이 의심하는구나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왜 우리를 의심할 수밖에 없을까를 살펴보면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된 거다? 세속화됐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것들, 물질적인 것들, 명예적인 것들, 지식적인 것들, 그런 강한 힘들의 것들로 마음이 아, 종돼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평안하지 못하고 종된 삶을 살기 때문에 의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은 깨달아야 돼요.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또 하나는 우리가 보고 듣고 그대로 전해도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 공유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남들은 다 맛있다고 했는데 맛있지 않다고 하고, 남들은 다 어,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즐겁다고 하는데 자기는 즐겁지 않다고 하죠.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독특하다, 개성이 넘치다 이런 말로 긍정적으로 표현할 수도 있지만 부정적인 그 마음을 진단한다면 마음의 사유화가 아, 다른 사람보다 되게 강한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세계를 갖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갖다, 믿음의 세계가 아, 정결하게 믿음의 세계가 참된 믿음의 세계가 돼야 되는데 그 믿음의 세계를 사유화시켜가지고 어, 허탄한 마음은 비어있으면서 말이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오해를 낳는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말이 많다는 것은 실수를 많이 한다는 거잖아요. 말을 많이 한다는 것은 마음이 비어져 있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해서 늘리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아, 마음이 허하구나. 그런 사람은 마음을 위로해주고 참된 믿음이 들어가야지만 그 마음에 아, 자리 잡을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이 있어서 바뀌어진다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러한 아, 마음의 의심과 그리고 생각과 행동의 오해들을 그럼 풀 수 있는 방법이 뭐냐라고 보면 당연히 참된 믿음이겠죠. 긍정의 믿음이겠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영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우리의 마음이 정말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고 그리고 채무 없이 모든 능력을 베푸시는, 자비를 베푸시는 그 왕을 우리가 영접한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 마음에는 우리 마음의 주인이 이제 생긴 거예요. 그분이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여지까지는 내 마음의 주인이 나라고 생각해서 어, 세속화도 시키고 또 뭐도 시켰어요. 마음의 사유화도 시키면서 살았는데 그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는 것은 그가 나의 구원의 왕, 마라나타의 왕으로서 섬기고 모시는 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참된 믿음입니다. 그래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나타나는 우리에게 생기는 것이 뭐냐 봤더니 공손이라는 거예요. 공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나라에 있어서, 내면의 세계에 있어서, 마음의 세계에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물질의 세계에, 우리가 살아가는 또 마음의 세계에 누가 계시다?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다는 것을 드러내주고 나타내주는 거예요. 누가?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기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한테 왕된 모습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왕으로 섬길 뿐 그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왕으로 지배하지 않아요. 단 우리가 그를 왕으로 섬길 때 나타날 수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를 공손하게 여기는 공손을 우리에게 가르쳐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뭘 할 수 있냐면, 우리가 이 물질의 세계인 교회에서 뭘 할 수 있냐면 하나님을 공손히 섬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내면의 세계에 우리의 구주의 왕으로 영접하지 않으면 어떠한 일을 해도 물질의 세계에서 있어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공손하게 섬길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 우리의 마음은 뭐 됐으니까? 세속화됐으니까. 우리의 마음은 사유화됐으니까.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이 물질의 세계에 있어서, 교회의 세계에 있어서 하나님을 공손히 섬길 수 있겠습니까? 못 섬깁니다, 여러분. 이건 꼭 알아줘야 돼요. 왜 예수 그리스도냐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냐면 그분만이 우리의 내면의 세계에서 마음을 참된 믿음으로 만들어 줄 수 있는 속죄와 화목을 가능하게 했기 때문에 그분만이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공손히 섬기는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에 와서 우리가 교회에서 우리가 하, 우리의 이, 이 바디로, 육체의 몸으로 하나님을 아무리 잘 섬긴다고 해도 섬길 수 없어요, 여러분. 그러려면 뭐하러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겠어요? 우리는 교회에 와서 뭐를 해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함과 화목제, 그를 왕으로 섬기는, 왕으로 마음으로 하는 계속 어, 그와 같은 믿음, 참된 믿음이 발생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 그가 가르쳐준 대로 하나님께 뭐 하는 거다? 공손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사라지냐? 의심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가 가르쳐줬으니까 마음이 그가 가르쳐준 걸 순종했는데 어떻게 의심이 생기겠어요? 의심이 생기지 않죠. 의심이 사라지면 세속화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속된 것들, 욕심, 재물, 힘, 지혜, 이런 지식들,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영역에서 오류가 발생하는 게 뭐냐면 의심이잖아요. 그런 게 없으면 뭐하러 의심하겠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길 때 우리는 비로소 뭐 할 수 있다? 하나님을 공손하게 섬길 수 있고 세속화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래서 나타나는 게 뭐냐 봤더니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들의 실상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가 바라는 것의 실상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바라는 것들의 실상들이 이 교회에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원래 물질의 세계에서는 그런 게 나타날 수 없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정말 참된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때, 공손함으로 섬길 때 이 교회에서 나타나는 것은 어떤 일이냐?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일들이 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 그런 바라는 것의 실상들이 나타나니까 하나님이 바라는 것이 뭐겠습니까? 당연히 그의 나라와 그의 영광 아니겠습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영광, 그의 사랑이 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는 귀한 일들이 뭘 통해서 우리는 펼쳐질 수 있냐? 공손을 통해서 펼쳐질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 사무엘하 십구 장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다윗의 공손함이에요. 다윗이 하나님을 정말 공손하게 섬겼다는 것을 저는 확인할 수가 있어요. 겉으로 보는 다윗의 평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사무엘 상하장을 통해서 무엇을 바라볼 수 있냐면 사, 다윗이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와 어떠한 섬김이 있는가를 우리는 확인해야 돼요. 그가 그의 뭐 장군들이나 그의 백성들과 혹은 그가 누리는 어떤 궁정과 그의 어떤 인생에 있어서 자랑과 명예나 이런 것을 우리는 살펴보는 게 아니라 사무엘 상하를 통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다윗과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냐 봤더니 공손하게 섬긴 게 오늘 여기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봤더니 다윗이 하나님을 공손하게 섬긴 여러 가지 어떤 그의 마음들은 드러나 있지 않지만 결과적으로 의심하는 것들이 다윗에게는 나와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압살롬을 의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윗의 마음에는 압살롬을 의심, 의심하지 않아서 압살롬에 대한 세속적인 마음이 그의 마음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반역을 했지만 압살롬은 다윗에 있어서 뭡니까? 아들인 거예요. 세속화시킨 게 없는 거예요. 의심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압살롬에 대한 세속화가 없으니까 다윗은 여전히 처음이나 끝이나 그가 압살롬이 잘했냐 못했냐에 관계없이 자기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냐 상관없이 압살롬은 다윗의 뭐라는 거예요? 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공손하게 섬기면 여러분과 저의 마음의 의심이 사라집니다. 의심이 사라지면 여러분이 저한테 온 세속화나 제가 여러분에 간 마음의 세속화가 사라져서 여러분에게 있어서 저는 뭡니까? 목사밖에 아닌 거예요. 이 교회의 목회자밖에 아닌 거예요. 그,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거예요. 목회자의 모습으로, 목회자의 존재로 여러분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여러분 안에 의심이 사라져서 여러분에 대한 세속화, 사람들의 세속적인 평들, 그런 행동들, 생각들, 이런 것들을 마음에 심겨지지 않으면 여러분은 귀한 장로님이고 여러분은 귀한 권사님이시라는 것. 그것 외에는 없어요. 의심하지 않아요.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이 교회가 설령 망한다고 할지라도 없어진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저에게 있어서 장로님이고 권사님, 하나님이 주신 귀한 형제 자매라는 사실, 그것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습니다.
아멘.
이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타나는 게 뭐냐 봤더니 바라는 것에 실상이 나타나.
아멘.
다시 말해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 하나님은 다윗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어떻게 바라고 있을까? 어떻게 마음을 주고 계실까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시므이의 저주가 거짓이라는 게 나타난 거죠. 하나님은 시므이의 저주를 바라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이 그렇게 저주받기를 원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시므이가 자기가 잘못했고 잘못했다는 것을 다윗이 귀환하면서 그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죠. 다시 말해 하나님은 다윗을 시므이가 말한 것처럼 저주한다 안 한다? 안 하신다는 것. 하나님이 바라는 것들이 드러나는 거예요. 결국 이런 건 무엇을 통해서 다시 들어가냐? 근본적인 어떤 시발점을 찾는다면 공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공손, 나보다 높게, 하나님이 무조건 높은 대상이야 라는 그 높음을 인정하는 공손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있잖아요. 겸손입니다. 겸손은 아까 말한 것처럼 마음이 사유화돼서 마음이 어떤 일을 하게 되냐 봤더니 마음속에, 마음의 세계, 내면의 세계에 어, 믿음의 대상을 영접하지 않는 거예요. 영접하지 않고 영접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마음의 사유화예요. 왜 그러냐면 눈으로 보는 것만 믿고 귀로 듣는 것만 믿는 거예요. 지식이 있어서 그 지식이 다 해결시켜줘요. 예를 들어서 죽은 자까지 살리는 지식을 가져요. 의학이. 그럼 뭐하러 영접을 하겠어요? 의료, 의료 기술로 말미암아, 과학의 기술로 말, 말미암아 뭐 했는데 그 지식이 죽은 사람을 살리고 우주를 갖다가 여행을 하게 만드는데, 우주에서 살게 만드는데 왜 믿어야 되냐는 거예요. 내면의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에 마음의 세계가 뭔 중요함이 있겠어요. 뭐로? 지식으로 다 해결할 수 있는데. 아, 돈이 있어서 죽은 자를 살렸는데 무슨 믿음이 필요하겠습니까? 무슨 마음의 세계가 필요하겠습니까? 영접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돈이 다 해주는데, 힘이 있는데, 힘으로 다 해주는데 뭐가 그런 영접이 필요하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뭐냐? 마음의 믿음의 대상을 영접하지 않고 믿는다고 말하는 그와 같은 거짓된 믿음을 낳게 하는데, 이것이 나타나는 게 뭐냐 봤더니 오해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오해.
오해.
왜냐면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세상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도 보이지 않고요. 하나님의 나라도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보이지 않아요. 근데 보이지 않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마음이 영접해서 어, 마음으로서 참된 걸로 전달해주는 게 아닌 현실 세계에 있는 생각과 행동을 통한 힘과 지식과 그리고 돈과 재력과 이런 것들이 해결하다 보니까 뭐 할 수밖에 없냐? 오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해는 있는 그대로를 똑같은 걸 두 눈으로 보면 오해하지 않아요. 한 명은 눈으로 보는데 한 명은 뭐로 보는 거예요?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해하는 거예요. 한 명은 현재적인 시점에서 가르쳐주는데 그 다른 사람은 과거적인 시점에서 보는 거예요. 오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는 이렇게 발생합니다. 그럼 이 오해, 오해를 그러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뭐겠습니까? 참된 믿음이죠. 어떻게 해서 참된 믿음이 오해를 풀 수 있냐면 나를 뭐 하는 거예요? 낮추는 거예요. 나를 낮추는 거예요. 내가 보는 것, 내가 듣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경험하는 것은 틀릴 수 있어. 잘못될 수 있어. 부족해. 그것들이 다가 아니야 라는 것을 계속해서 참된 믿음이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가, 너가 그 돈을 가지고 있어도 안 되는 게 있어. 너가 그 지식을 가져도 못하는 게 있어. 너가 그 힘을 가져도 해서 하면 안 되는 게 있어. 그런 것들을 뭐가 가르쳐주는 거예요? 참된 믿음의 그 마음 주인 영접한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쳐주니까 내가 힘이 있어도 낮아지고, 내가 돈이 있어도 낮아지고, 내가 지식이 있어도 낮아지는 겸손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낮아질 수 있는 겸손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누가 예수 그리스도 왕 되신 분이 가르쳐주는 거예요. 뭘 가르쳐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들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들을 계속 가르쳐주니 내가 낮아질 수밖에 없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잘못 인식하지 않는, 오해하지 않는 일을 이렇게 벌어지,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참된 믿음이 나타내는 뭐다? 겸손이다. 그럼 공손이 하나님을 잘 아는, 하나님을 알아서 하나님의 능력을 높이는 거라면 겸손은 뭘 잘 알게 하냐면 성경을 잘 알게 해주는 거야. 성경을. 겸손하면 겸손할수록, 참된 믿음이 있으면 있을수록 뭐 하게 되냐면 성경을 알게 되는 거예요. 성경을 알게 되면 나를 아는 거예요. 그 나가 뭐냐? 지금 부모, 육체의 부모에게서 난 앵래하고 난 나를 아는 게 아니라, 육체의 몸을 아는 게 아니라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영의 몸으로 만든 나를 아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걸 아는 게 아니라 성경은요, 나를 알려주는 거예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겸손하게 만들어서 나를 알게 해줌으로 내가 누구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않도록, 버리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뭐다? 겸손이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사무엘 하에서는 다윗이 므비보셋을 통하여 만남을 통해서 그 겸손이 나타난 거예요. 다윗이. 다윗이나 므비보셋이나 뭐 한 거예요? 어, 서로에 대해서 서로가 말하는 것만 믿는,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의 사유화된 그와 같은 것들을 그들은 그들의 관계에서 이렇게 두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다윗이 떠날 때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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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바가 맞나요? 시바 아니었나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그 종, 사, 그 사울, 사울의 종 시바가 므비보셋 시바 같은데 <laughs> 어, 그렇게 거짓말을 하, 했을지라도 틀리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어, 거짓말을 해서 둘 사이를 갈라놓고 므비보셋을 못된 사람으로 몰았잖아요. 그런데 므비보셋과 다윗 사이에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겸손. 누구를? 참된 믿음을 통한 하나님 안에 있는 겸손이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모르는 것을 인정하는, 자기가 가지고 보고 듣고 한 것이 잘못된다는 걸 안다는 뭐가 있는 거예요? 겸손이 있기 때문에 므비보셋을 만났을 때 다윗은 므비보셋의 말을 믿은 거예요. 그리고 므비보셋 역시 다윗이 어떤 누구가 뭐라고 해도 그는 잘못된 것들을 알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걸 므비보셋은 알기 때문에 그를 찾아온 거예요. 만약에 다윗이 그렇게 그런 그런 겸손함이 있다고 모르고 므비보셋 역시 하나님에 대한 겸손함이 없다면 다윗은 어떻게 찾아왔겠어요? 만나면 죽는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안 찾아오죠. 어, 이런 겸손이 실제적인 삶에 있어서 오해하지 않는 작용이 펼쳐진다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지막으로 적용한다면 하나님 앞에 겸손하다면 우리가 서로 오해할 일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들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했어, 우리가 못 봤어, 알아채지 못했어, 내가 지식 있고 경험 있고 힘이 있고 돈이 있어도 이건 아니야 라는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므로 서로에게 오해하는 일을 발생하지 않게 하는, 오해의 죄를 짓지 않게 한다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말씀 마치겠습니다. 꺼주시기 바랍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